문제 5번입니다. 자, 15035에 분류가 되는 라드유에 자, 다른 물질이 혼합된 물품에 대해서 통칙 2호의 나목 적용 가능 여부를 설명하십시오. 그럼 통칙 2의 나목은 자동적으로 써주셔야 되겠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라드유에 플러스 알파 혼합한 물품을 15035의 품목 분류할 수 있을지 없을지 여러분들의 판단도 써주셔야 되겠죠. 자, 통칙 그 2의 나목, 자, 그 다음에 적용 가능 여부라고 해서 통칙 2의 나목에 이제 대표적인 게 4503의 품목 분류가 되는 천연 코르크 제품, 나목의 대표적인 예 중에 하나죠. 천연 코르크 마개가 있습니다. 4503의 일단 호의 용어가 천연 코르크의 제품이잖아요. 자, 100% 천연 코르크로 만들어 놓은 마개는 4503의 품목 분류가 되는 게 전혀 어렵지가 않아요. 이상하지 않단 말이에요. 호의 용어를 충실히 따랐으니까. 자, 그런데 천연 코르크 마개에 예를 들면 뭐 철강이라고 할까요? 뭐 철강의 캡이 씌워졌습니다. 코르크 마개 여기에다가 철강 마개가 이렇게 캡이 씌워져 있습니다. 자, 이 친구도 4503의 품목 분류가 가능합니다. 왜? 통칙 2의 나목 때문에. 이러한 혼합물 같은 경우에는 통칙 2의 나목을 적용해서 4503의 품목 분류할 수 있다. 자, 근데 4503 통칙 2의 나목을 적용할 수 있는 기준이 있습니다. 자, 적용 가능 여부의 첫 번째 단락, 두 번째 단락, 세 번째 단락을 보면, 자, 그러나 통칙 2의 나목은 호 또는 주에 별도의 규정이 없는 경우에 한하여 적용한다라고 근거가 나와 있습니다. 단서가. 자, 그런데 결론을 한번 넘어가 보시면, 자, 1503 호의 용어가 나옵니다. 라드스테아린, 라드유, 어쩌고 저쩌고 무슨 무슨 유서, 유화, 혼합 나와 있습니다. 자, 혼합 그 밖에 조제를 하지 않은 것들이 1503의 품목 분류 될 수 있습니다. 즉, 라드유지만 혼합하지 않아야지 1503호의 품목 분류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즉, 지금 쟁점 물품 혼합물 같은 경우에는 1503의 품목 분류할 수가 없어요. 통칙 2의 나목을 적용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결론 보면, 자, 쟁점 물품 일부 다른 물질이 혼합된 라드유, 쟁점 물품 말하는 거죠. 자, 통칙 2의 나목을 적용해서 1503에 분류할 수 없다. 왜? 호의 용어에서 별도의 규정이 있으니까. 자, 그래서 유화, 혼합, 기타 방법으로 조제한 것은 제외돼서 1503에서 제외돼서 1617 또는 185에 분류한다. 제가 마지막에 읽었던 문장 같은 경우에는 1503 호해설에서 나오는 표현입니다. 호해설.